시작 2시간 반이나 3시간 전에 딱 도착해야 돼요. 만약에 2시간 전에 도착하면 짜증이 엄청나요.
근데 석훈이 좀 심해. 내가 같이 해보는데 루틴이 약간 병적이야. 무대에서도 화를 낸다니까. <laughs> 진짜 석훈이의 가장 큰 장점은 본인이 틀려놓고 상대방한테 덮어 씌워.
네.
아, 형 무슨 얘기야? 형, 아 무슨.
석훈이가 왜 그러냐면 석훈이는 몰라. 그러니까 이게 상대 배우가 같이 하잖아. 그럼 석훈이가 지가 틀렸는데 자기 너무 막 해. 그러면 내가 어? 내가 당황해.
그러면 이 석훈이 형이 왜 그래?
왜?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면 막 대사를 하면서도 내가 막 표정이 어떡하지? 근데 혼자 뭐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가. 상대 배우는 석훈이가 틀렸는데 덮어 씌워지지. 근데 그게 대단한 거지.
아이 프로다.
너네, 너 씨.
형 은태 형한테 너희 싫어요.
아니, 아니, 너한테, 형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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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너네라 그랬어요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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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.